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아, 요한복음 육 장입니다. 여러분. 네, 요한복음 육 장. 네, 띄워주세요. 네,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 우리 조금 기니까 제가 읽고 여러분들이 읽고, 일 절은 제가 읽고 이 절은 여러분 읽고 삼 절은 제가 읽고 사 절은 여러분 읽고, 이런 식으로 우리 교독이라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예, 우리 송편 많이 먹고 왔나요? 예, 든든한 마음으로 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네, 다음. 네, 오늘 설교 제목을 읽어볼게요. 시작. 완전한 나눔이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 네, 다음 넘겨주세요. 네, 우리 그림 보시면은 이걸 뭘 뜻할까요? 사자성어로? 예, 천고마비예요. 천고마비. 네, 하늘이 높고 말이 살찌는 때가 가장 두렵다. 왜냐? 나도 같이 찌니까. 예. 목사님 좀 어때 보여요? 지금 좀 살쪄 보여요? 아니면 조금 빠진 것 같아?
어, 고마워. 예, 요새 좀 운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시작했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예, 두 달 후에, 세 달 후에 바뀐 정광복의 모습을, 가벼워진. 네. 아, 저도 추석, 예? <laughs> 무슨 얘기 하셨어요? 예. 아, 참 추석 되면 참 살이 잘 쪄요, 그렇죠? 할머니네 놀러 가서, 그렇죠? 할머니네 찾아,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할머니가 갈비 해주시고, 그렇죠? 송편 먹고 그냥 다 고단백에 고탄수화물 이제 막 이, 어, 이박 삼 일 동안에 막 계속 먹고 누워서 티비 보다가 나도 이제 살찌고, 그렇죠? 예. 참 추석, 예, 우리가 딱 생각할 때 가을은 참, 아, 저는 설날보다 가을이, 예, 추석이 더 좋거든요. 가을에 있는 왠지 참, 어, Thanksgiving Day 같이, 어, 우리가 이게 많이 거두고, 그렇죠? 감이라든지 뭐 배라든지 사과라든지 그것들을 어, 참 많이 누리는 게 바로 추석인 것 같은데, 어, 목사님이 추석 때 그러면은 설교를 할 때, 아, 이 풍성함과 관련된 본문이 뭐 어디가 있을까 딱 봤더니 바로 오늘 본문인 무슨 사건일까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사건. 예. 오병이어의 사건도 어, 풍성하거든요. 이 오병이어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아멘. 자, 어, 우리 한번 성경 다 갖고 오셨죠? 성경 한번 보시면은요, 예, 이 육 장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좀 보려고 그러는데, 육 장 일 절에 위에 보면은 여러분 좋은 성경책이면은요 소제목이 써 있어요. 예, 조금 구린 성경책, <laughs> 아 구린 성경책이라 말하면 좀 그렇고, 아, 조금 이제 싼 성경책, 예, 뭐 이런 건 없을 수도 있어요. 예, 일 절 위에 뭐라고 있어요? 소제목에? 예, 오천 명을 먹이시다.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사건에 대해서 얘기해요. 자, 그 다음에 넘겨서 십육 절. 십육 절 위에 소제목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바다 위로 걸어오시다. 목사님 이거 관련돼서 설교한 적 있죠? 그렇죠? 그리고 오션 찬양했잖아요. 예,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이십이 절. 이십이 절 위에 한번 보세요. 뭐라고 써 있어요? 생명의 떡이에요. 맞아요. 자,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생명의 떡에 대해서 한, 예수님께서 얘기를 하시는데, 자, 육 장 삼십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그러면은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그냥 우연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그냥 느낌 가는 대로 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어떤 준비된 이 오병이어의 사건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준비됐다는 거예요. 자, 우리 이 오병이어의 이게 떡, 떡과 관련된 얘기인데 이 성경에 관련된 얘기들을 같이 나눠보면서 아, 오병이어가 그냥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갖다 그냥 오천 명을 먹였구나, 이게 그냥 끝나는 사건이 아니고 되게 신학적으로도 또 우리가 신앙적으로도 우리에게 깊은 메시지를 가지고 있구나. 이거를 오늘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자, 이 오병이어의 사건은 언제 일어나게 되냐면은요, 사 절 한번 봅시다. 육 장 사 절 한번 띄워봐 주세요. 육 장 사 절. 육 장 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여러분 유월절 외워야 돼. 알았죠? 유월절. 유월절이 지금 오병이어와 상당히 연관이 있거든요. 여러분 유월절이 뭐냐? 넘겨보세요. 유월절이 뭐냐? 예. 아, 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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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무튼, 예. 유월절. 자, 출애굽기 제, 열 가지 재앙 중에 몇 번째 재앙? 어? 몇 번째 재앙? 열 번째 재앙과 연관이 있어요. 열 번째 재앙이 뭐예요? 장자의 죽음인데, 장자의 죽음이 당하지 아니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 년 된 무흠한, 퍼펙트한 수컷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다가 이렇게 바르면은, 안 바르면은 죽음의 사자가 들어가서 장자의 목숨을 가져가고, 발라져 있으면은 죽음의 사자가 이 피를 보고 익 하고 왔다가 그냥 익 하고 그냥 지나가요. 그래서 유월이라는 뜻이 지나가다, Passover라는 뜻이에요. 넘어가다, 지나가다. 이해 가세요? 그렇다는 거는요, 우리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마음 가운데 발라져 있으면 저주도 지나가요. 아멘? 여러분 아멘 크게 해주셔야 돼요. 저주도 지나가요. 아멘? 어두움도 지나가요. 죽음도 지나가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힘으로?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힘으로. 예. 여러분 이 유월절에 사복음서에 보면은 유월절에 무슨 일이 일어났다 그러면은요, 그걸 되게 집중해서 봐야 돼요. 왜냐? 우리 예수님은 분명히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다고 했거든요. 다음 넘겨주세요. 어, 요 말씀 보니까 이 오 절에 한번 보세요. 오 절, 육 장, 육 장 오 절에 보니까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눈을 들어서 큰 무리를 이제 보았다는 거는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냐. 이 사람들이 보세요.
먹을 걸 막 잘 싸왔을까? 지금처럼? 아니에요. 먹을 것 없이 가난한 사람들, 이렇게 그런 서민들이죠. 지금으로 따지자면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 말씀을 이제 들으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는 거예요. 배고픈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마음은 어떠냐면요, 아버지의 마음인 거예요. 우리 서린이가 두 끼 세 끼 굶었다 생각해 보세요. 자는 그 자기 시간에 딱딱딱딱 밥 안 주잖아요. 난리 나요. 어제도 막 달래다가 진짜 너무 지쳤어. 어? 그런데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 영혼들을 바라볼 때 오천 명이 넘어가는 그 인원들이, 응? 밥을 못 먹고 있으면은 예수님 마음이 어떨까요? 예수님께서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어, 목사님이 지금 기독교 봉사단 담당 어, 교역자인데 이 추석 앞두고 기독교 봉사단 되게 하는 일이 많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한 이 주 동안은 이 봉사단 이 스케줄 따라다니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여기는 이제 우리 중증장애인 우리 센터 가서 우리 잔치 열었던 거고, 다음 연, 넘겨주실래요? 네, 여기는 사실 우리 친구들 우리 어, 모아가지고 봉사원들 모아갖고 가려고 그랬는데, 아, 어, 이쪽 센터에서 예, 모자원이라고 해가지고 어머니랑 아이만 있는 분들을 모셔가지고 이렇게 하는 이런 센터 가서 또 나눔을 하고, 다음 여기는 우리 갔다 왔어요. 어디인지 아세요? 어디 어디예요? 아동원 맞나요? 이름이 아동원? 동아원? 아동원. 예. 동아원 누구야? 예, 아동원. <laughs> 예, 나도 맨날 헷갈려. 예, 아동원이야, 아동원. 아동원 가서도 역시 나눔을 하고, 이제 우리가 저번에 봉사 같이 갔던 친구들 있죠. 예, 그때 봤던 친구들도 보고 왔어요. 예. 여러분, 추석은요, 우리만 풍성해지는 게 아닙니다. 남들도 풍성하게 되기 위해서 우리도 나눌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은혜 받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것을 나눌 줄 알아야 돼요. 추석은 그럴 수 있는 그런 시기예요. 가장 적기예요. 왠, 왠지 알아요? 바로 친척들이 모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친척 모였을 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사실 쉽진 않습니다. 야야, 니나 잘 믿어야. 뭐 그러시겠죠. 그렇죠? 주로. 그렇지만은 어, 목사님이 전도 얘기할 때 많이 그러잖아요. 우리가 전도를 잘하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내가 행복해야 돼요. 내가 영적 맛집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다음 넘겨주세요. 오, 엄마, 어, 죄송합니다. 예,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예, 잠 깨라 그랬어요. 예. 자, 어, 이 떡과 관련된 유월절과 떡에 대해서 연관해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나아갈 텐데, 자, 이 그림 무슨 그림일까요?
이 그림이 성만찬이에요. 여러분, 성만찬을 보면은 거기서 예수님께서 떡을 찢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것은 내 몸이다. 어, 살이다. 자, 피를, 피를 상징하는 뭘 또 나눠주세요? 포도주를 나눠주세요. 자, 이게 무슨 절에 일어났을까요? 유월절에 일어났어요. 왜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상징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요. 다음 넘겨주세요. 유월절에 일어났던 사건, 성만찬 이후에 일어났던 사건이 뭐예요? 여러분, 이게 십자가 사건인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사건. 응? 십자가 사건 가운데 예수님께서, 여러분 집중하지 마세요, 여기에. 십자가 사건에서 예수님께서 못이 박히셨습니다. 거기에 달리시니까 몸이 어떻게 돼요? 찢어져요. 빵이 찢듯이 몸이 찢어져요. 여기에 온갖 채찍질을 당하시고 살이 찢어지시고 이러니까 피가 흘러요. 여러분, 살과 피가 흘, 정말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 어린 양의 보혈이 십자가 가운데 흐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거 아세요? 제가 문제를 한번 내볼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오후에 돌아가셨거든요. 이 시간은 혹시 유월절과 관련이 있을까 없을까? 그럼 무엇과 관련이 있을까요? 유월절 때 어린 양 잡는 시간이 예수님 돌아간 시간입니다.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는 성경은 모든 것이 통일성이 있어요. 왜냐? 저자는 달라도, 그러니까 인간 저자는 달라도 쓰신 분, 실질적인 원 저자가 누구세요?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경 육십육 권이 구슬 서말 깨듯이 깨어지고 통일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아, 어린 양의 보혈이 흐르고 있구나. 이 보혈로 인해서 우리가 풍성함을 누릴 수가 있구나. 죄에 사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이 지나가기 때문에 바로 이것을 누리고 누릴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 태어나신 고향이 어디예요? 태어나신 곳. 에? 베들레헴. 베들레헴의 뜻이 뭔지 아세요? 자주 얘기했어요. 베, 베들이 베트라는 뜻의 집이고 레헴이 빵이에요. 합쳐서 뭘까? 빵집이에요. 빵고을이에요. 떡고을이에요. 작은 곳이라는 뜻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 마을이 베들레헴이 상당히 작았습니다. 이 떡. 여러분, 하늘에서 만나가 내립니다.
하늘에서 준 신령한 떡이 내립니다. 성경은 모든 것이 연관이 있는 거예요. 자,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 가운데 오신 분께서 이 땅에 죄를 사하시려고 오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려 그리스도로 나타내신 것입니다. 자, 십삼 절에 한번 보시죠. 육 장 십삼 절. 십삼 절 읽어봅시다. 시작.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몇 바구니? 열두 바구니예요. 여러분, 어, 목사님이 숫자 얘기 많이 했죠. 삼 더하기 사는 칠. 예, 하나님의 숫자 칠. 삼 곱하기 사는 십이. 열두 광주리. 완전수입니다. 완전하게 열두 광주리가 남았어요. 이 열두 광주리가 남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나중에 저녁에 먹으려고 그럴까요? 다음날 먹으려고 그럴까요? 아니에요. 이 열두 광주리는 이방인들을 위해서 남겨둔 거예요. 이제 이방 선교가 이제 예수님 이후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사도들을 통해서 일어난다는 것을 준비 예비하고 있다는 것을 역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이 오병이어는 풍성이라는 단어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가 있어요. 아, 우리 어, 두 번째로 또 살펴볼 방식은요, 부족한 것을 놀라운 방식으로 바꾸시는 우리 예수님을 우리 찬양하자입니다. 우리 구 절에 한번 보면은 한 아이가 있어요. 구 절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게 사옵나이까. 여러분, 이때 당시 어린아이들은 되게 무시당한 존재였습니다. 어린아이가 무슨 의견을 하면은 무시당하기 일쑤였어요. 우리나라도 뭐 그런 문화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 어린 아이가 가지고 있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여러분, 그러면 오천 명 먹이려면은 물고기가 도대체 얼마나 커야 될까? 한 고래만 해야 되지 않을까? 고래 두 마리 정도는 돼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갈릴리 호수에서 있는 피라미 같은 그런 두 마리였어요. 떡, 이 보리떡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때 당시 최하층민들이 먹은 정말 값싼 그런 빵이었어요. 그게 다섯 덩어리, 그리고 물고기 두 마리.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뜻하고 있냐면은 우리가 어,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하나님, 아, 우리 선생님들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러면 우리 저번 주에 우리 원래 할, 저저번 주인가요? 원래 할 때 선생님들이 이런 나눔을 좀 하셨어요. 목사님, 참 우리가 부족해가지고 아이들 잘 못 챙기는 것 같아요. 이러면서 너무 죄송하다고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은 목사로서 참 부족함이 많으니까 하나님 참 제가 너무 부족하고 연약한데 참 내가 이렇게 어, 이 자리에 있는 게 맞을까요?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래요. 그런데 오병이어 사건을 보면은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정말 형편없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 어린아이, 무시받는 어린아이가 낸 그 보리떡 다섯 덩어리와 물고기 두 마리를 통해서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나 남는 풍성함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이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성웅아, 부족하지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풍성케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걸 믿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목사님, 저 능력 부족해갖고 못해요. 저 연약해서 못해요. 이런 생각을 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없어요. 하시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응? 우리 라오스 선교팀 가봐서 알잖아요. 우리가 뭐 대단해갖고 뭐 그런 역사들이 일어납니까? 아니에요. 우리 부족한 거 많았어요. 연약한 거 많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그 소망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다음 한번 넘겨주세요. 음. 어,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예, 기억할 것이 무엇이냐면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몸을 찢으시면서 완전한 나눔의 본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이 십자가 사역이고, 자신의 몸을 찢으면서 피를 흘리시면서 우리에게 영적인 완전한 풍요로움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를 받은 우리 역시도 이 풍성한 한가위 가운데 여러분 먹을 것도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영적인 것도 나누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하고요. 두 번째로는요, 우리 주님께서는요 부족한 것을 가지고도 풍성케 만드신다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리떡 다섯 개 같은 인생 같고 물고기 두 마리 같은 인생 같지만은 이 연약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그 주님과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아멘.